안녕하세요. 지표를 설명하는 칠영순입니다. 지금 시간은 구월 이십이일 십이 시 삼십사 분이고 첫 번째 사진은 저희 방 최근 실제 급등 코인 추천과 선물거래 포지션 공유 내용입니다. 구월 십오일 목요일 선물거래는 십팔 퍼센트로 마감하였습니다. 진입 후에도 관점을 지속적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고 회원님 일 대일 카톡 내용입니다. 내용과 같이 일 대일로 지속적으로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두 번째 사진은 현물 급등 코인 커크체인 수익 내용입니다. 이번에 수익 보신 회원님 같은 경우 수익으로 집안의 냉장고도 바꾸시고 애기들이랑 소고기도 사 먹었다고 하시네요. 너무 보기 좋은 모습입니다. 세 번째 사진은 구월 십구일 마지막 포지션 공유로 롱 포지션을 공유했습니다. 어제 갑작스러운 비트코인 하락이 있었고 이는 반년에 두 번도 안 나오는 하락의 형태였고 그렇기 때문에 바닥 관점이라 생각하여 롱 포지션을 공유했습니다. 그 결과 아침에 수익률 백십 퍼센트로 포지션 종료를 하였네요. 이 회원님 같은 경우 비중을 지키지 않으시고 매매를 하셔서 큰 수익을 보셨지만 일반적으로 리스크 관리상 비중을 지키셔서 진입하시는 게 장기적 관점에서는 훨씬 더 안정적입니다. 이렇게 선물 현물 하시는 모든 회원님들이 투자에 성공할 수 있게 근본 자체를 도움드리고 있습니다. 다른 방처럼 유료 가입, 유료 전향 등 일체 없고 전부 무료로 도움드리고 있고 영상 하단 링크로 연락 주시면 당일 신규 매수코인과 비트코인 시황 관련 뉴스도 전부 드리고 있고 보유 중이신 종목 진단과 투자 관련 질문은 일 대일 맞춤 상담해드리고 있으니 부담없이 연락주세요. 이어서 칠리즈 코인에 대하여 분석해보겠습니다. 이틀 전에 영상 올린 딱 그대로 조정 후 상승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. 최근 상승의 각도가 급상승이기에 어느 정도 단기 조정 후 상승될 것으로 보입니다. 과매수세라는 건 stochastic 지표를 통해 볼 수 있겠습니다. 먼저 짧게 매도 숏 포지션을 잡으시고 익절 라인은 삼백삼십사 원대 부근에서 익절하시고 결국 거시적 관점에서는 사백십 원대까지 오를 수도 있다는 점 알고 계시고 다른 추가적인 시그널이 나올 시 삼백사십사 원대에서 익절하셨던 부근에서 롱 포지션을 잡으시고 사백십 원대에서 추가 익절하시 차트를 stochastic 보시면 D선은 상승 중이고 K선은 꺾여 있네요. 이대로 플러스 팔십 과매수세까지 가려면 시간이 좀 더 걸려 보이네요. 그리고 가장 중요한 이평선의 배열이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뀌려는 시점이 보입니다. 바뀔 경우 어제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급상승하며 삼백육십 원대의 저항선을 뚫고 사백십 원대까지는 무방하게 갈 것으로 보입니다. 매매 타점의 키포인트는 이평선이 정배열이 된 후 이평선들끼리의 간격이 어느 정도 벌어졌을 때 매수세에 대한 힘이 더 실리니 그때 stochastic을 보고 과매도세까지 나올 경우 롱 매수 포지션으로 진입하시면 안정적으로 수익 내실 수 있을 겁니다. 기술적 분석을 하실 때는 여러가지 근거들이 많을수록 좋습니다. 많은 분들이 차트 공부를 하실 때 어디서부터 해야 할지 감잡기 어려워하십니다. 문의 주시면 도대체 어떤 방향으로 공부해야 될지 방향성을 잡아드리고 있고, 개인별 일 대일로 맞춤 상담해드리고 있고, 영상 하단 링크로 연락주시면 도움드리고 있으니 연락주세요. 이상 칠영순이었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